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십오일 내일은 캡스톤 파트너스가 상장을 합니다. 벤처캐피털이라 기본적으로 기대가 낮긴 한데 어제 또 에스와이스틸텍 때문에 의외로 다시 기대치가 높아진 상황이기는 하죠. 왜 그런지 내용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는 사천 원이고요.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배정을 받았습니다. 아쉬웠던 것은 워낙에 한도가 낮았기 때문에 일반 등급 풀청약을 했더라도 총 여섯 주 또는 일곱 주밖에 못 받았을 거라는 거. 자, 그럼 최종 배정 내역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우리 사주 조합에는 배정된 물량이 없었고요. 기관 투자자 미납도 없습니다. 자, 최종 확약 비율은 영 점 삼이 퍼센트를 기록을 하는데요. 수요 예측 때에도 영 점 일구 퍼센트를 보여줘서 뭐 기대를 하진 않았지만 반전은 전혀 없었네요. 적용을 해서 최종 유통 가능 물량을 계산을 하면 삼십삼 점 삼사 퍼센트에서 삼십삼 점 삼일 퍼센트로 아주 소폭 줄어들고요. 기존 주주의 비율이 이십일 점 삼팔 퍼센트로 높습니다. 근데 금액으로 다 계산을 했을 때 약 백칠십팔억 원 규모라 이번에도 유통시총 백억 원대라는 매력이 있는 거죠. 섹터나 그런 것을 다 떠나서. 자, 매각 가능한 주체별로 비중을 보시면 기존 주주가 육십사 점 일팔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그 다음 국내 기관 이십오 점 일오 퍼센트, 그 다음 일반 청약자 팔 점 구팔 퍼센트 순서예요. 자, 그렇다면 기존 주주가 문제인데 투자 설명서상에는요, 그냥 뭉뚱그려서 다 기타 기존 주주다 라고 명시가 되어 있거든요. 어, 근데 보면 소액 주주가 많진 않은 것 같고요. 그 밖에 다른 기관들도 포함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회사의 유상증자 발행가액을 참고해서 봤고요. 보시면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는 육십육 원, 이천십팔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는 천삼백삼십삼 원, 그리고 올해 전환권이 행사된 전환사채는 전환가액이 삼천이백 원이었나 봐요. 그나마 공모가 사천 원과 큰 차이는 없습니다. 아무튼 이전에 실시된 유상증자의 발행가액이 매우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기존 주주의 비중이 높다는 게 분명히 리스크 요인이 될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리고 미전환 전환사채도 있어요. 전환권을 행사하게 되면 늘어나게 될 보통주는 육십이만 오천 주, 상장 예정 주식 총수의 사 점 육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이고요. 전환 가격은 삼천이백 원입니다. 공모가 기준 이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전환권이 행사될 가능성은 있다는 부분 체크를 하고 있어야겠습니다. 자, 정리하면 최종 확약 비율은 영 점 삼이 퍼센트로 매우 낮고요. 유통 가능 물량은 삼십삼 점 삼일 퍼센트 정도, 기존 주주 비율은 이십일 점 삼팔 퍼센트로 높다는 게 단점입니다. 그들의 투자 단가는 공모가보다 매우 낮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래도 유통 가능 금액이 약 백칠십팔억 원, 백억 원대이고 또 시가총액이 오백삼십사억 원으로 사이즈 부담이 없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 되겠습니다. 이게 얼마나 큰 매력인지는 몇 차례 겪으면서 뭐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유통가능 금액이 백억 원대였던 올해의 종목들을 쭉 정리를 해봤는데요. 여기서 보시면 우선 에스와이스틸텍은 동시상장임에도 고가 기준 이백 퍼센트를 찍어주는 기염을 토했고요. 코츠테크놀로지도 네 종목 동시상장이었지만 고가 기준 백이십육 퍼센트를 찍었습니다. 그 밖에 뭐 코넥스 이전 상장인데도 고가 기준 백사십사 퍼센트를 기록한 유투바이오도 있었어요. 자, 그렇다면 캡스톤 파트너스의 조건을 봤을 때 이들에 비해서 크게 뒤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유통가능 금액이 백억 원대 좀 후반대이고 기존 주주의 비율이 유투바이오나 이노진 이런 코넥스 이전 상장만큼 높긴 하지만 그들도 백 퍼센트를 넘어섰으니까 안 될 거라는 법은 없겠죠. 뭐 시가총액도 오백억 원대로 이 중에서 그래도 가벼운 축에 속하고요. 또 단독 상장 일정이기 때문에 수급이 붙기에 조금 더 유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것은 다 제쳐두고 그냥 조건만 따져본다면 당연히 백 퍼센트 이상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 입니다. 다만 자꾸 이게 마음에 걸리죠. 브이씨는 시장에서 워낙에 선호하지 않는 섹터고 또 최근에 상장한 브이씨들의 사례를 봤을 때 좋은 전례가 딱히 없었다라는 거. 근데 조건을 보시면요. 확실히 우리벤처파트너스, 케이티비 네트워크는 엄청나게 무거웠어요. 유통시총 천백육십억 원, 그리고 시가총액은 오천팔백억 원대. 스톤브릿지 벤처스는 그나마 좀 가벼운 편에 속하긴 했는데 그 당시에는 또 수요 예측 결과가 안 좋으면 확실히 상장일에 마이너스로 이어지는 케이스가 많았거든요. 케이티비 네트워크 상장 이후라서 그런지 수요 예측이 워낙에 안 좋았고 결국에 상장일에도 죽을 썼습니다. 근데 엘비인베스트먼트가 좀 다른 모습을 보여줬던 거예요. 이것도 당연히 브이씨라서 별 볼 일이 없을 줄 알았는데 좀 가벼워서 그런지 시초가는 이십칠 퍼센트로 출발을 해서 상한가까지 막 밀어 올렸죠. 상한가 마감하고 다음 날에도 추가 상승이 나왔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캡스톤 파트너스는 엘비인베스트먼트보다도 훨씬 또 더 가볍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상승을 기대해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기존 주주 비율이 높은 건 이 중에 캡스톤 파트너스밖에 없습니다. 아무튼 그 부분 체크를 하고, 요거는 제가 봤을 때 valuation보다는 수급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내 맘대로 주가 계산은 하지 않겠습니다. valuation 비교 정도만 해보고 넘길게요. 피어 그룹의 반기 연환산 순이익과 십삼 일자 시가총액 기준으로 피이알을 계산을 해봤는데요. 캡스톤 파트너스는 공모가 기준의 피이알이 이십팔 점 일일 배로 이 중에서 가장 높습니다. 그래서 가격은 전혀 매력적이지가 않다는 부분.
근데 워낙에 작은 사이즈의 종목들은 가격이 매력적이든 아니든 상관없이 올라가 버리는 케이스가 너무 많잖아요. 어제 오늘 에스와이스틸텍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우선은 수급의 힘을 조금 믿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최근 두 개 종목 에스와이스틸텍과 유투바이오를 보시면 시초가와 고가까지의 갭이 굉장히 크게 벌어져 있거든요. 백 퍼센트 넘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아, 사이즈가 작은 것은 무조건 기다렸다 팔아야겠다 라고 전략을 세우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차트 한번 다시 돌려봤습니다. 유투바이오는 오후 한 시쯤에 최고가를 형성했습니다. 진득하게 기다린 자만 이 달콤한 열매를 먹을 수가 있었겠죠. 에스와이스틸텍도요. 오후 한 시 삼십 분쯤에 최고가가 형성이 됐더라고요. 무려 오늘까지도 상한가까지 올랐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가지 케이스는 시초가보다는 엉덩이 무겁게 기다리신 분들이 확실히 승자였는데요. 또 레뷰코퍼레이션과 한싹은 흐름이 다릅니다. 레뷰코퍼레이션은 장 극초반에 최고가를 찍고 계속 흘러내렸고요. 한싹도 마찬가지입니다. 장 극초반이 가장 고가였어요. 뭐가 다르냐면요. 시초가 출발선이 다릅니다. 레뷰코퍼레이션과 한싹은 각각 백육십칠 퍼센트, 백구십구 퍼센트 굉장히 높은 수준에서 수익 구간으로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에스와이스틸텍과 유투바이오는 각각 팔십삼 퍼센트, 삼십육 퍼센트. 그래서 보면 동시상장이었던 유투바이오, 에스와이스틸텍은 시초가와 고가의 갭이 매우 컸고 오후 들어서 갑자기 쏘는 흐름이 나와줬던 반면에 단독 상장이었던 한싹과 레뷰코퍼레이션은 시초가보다 높게 출발을 해서 장 극초반 고점을 찍고 흘러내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렇다면 캡스톤 파트너스는 단독 상장이기 때문에 시초가부터 꽤 높게 출발할 가능성도 있기는 해요. 그래서 시초가 수준에 따라 대응 전략은 달라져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캡스톤 파트너스는 균등을 두 주 받은 분들 기준으로 나무 멤버스 가입을 해서 수수료가 없다면 십육 퍼센트 이상 올라주면 파킹 이자 대비해서 수익을 남길 수가 있고요. 수수료 이천 원을 냈다면 이십삼 퍼센트 이상 올라야 수익 구간에 들어갑니다. 참고하시고요. 최종 정리해볼게요. 주당 단가가 만 원 미만이고 유통시총 백억 원대이고 시가총액이 오백억 원대. 그러면 조건상 쏠 수 있는 공모주로서의 조건은 다 갖춘 건데 과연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이게 다들 같은 마음으로 기대를 하고 있으면 예상을 와장창 무너뜨리는 흐름이 나와줄 것만 같아서요. 좀 브이씨라는 것과 기존 주주 비율이 높다는 게 마음에 걸리긴 합니다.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을 조금 덧붙이자면 이게 일반 등급 풀청약자도 배정 금액이 워낙 낮은 수준이라서요. 이걸 백 퍼센트 수익을 내고 파나 이백 퍼센트에 파나 수익금의 차이가 아주 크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고점에 팔고자 아등바등하지는 않으려고요. 무슨 말이냐면 막 이백 퍼센트까지 기다려본다고 스트레스 받으면서 계속 지켜보거나 이럴 것 같지는 않다는 얘기입니다.
네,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백 퍼센트 정도 기준으로 우선 잡아보고 한참 못 미친다고 하면 기다려 볼 거고 시초가부터 높게 출발을 하면 적당히 정리를 할 거고 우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오늘 같은 내용을 보셨지만 전략은 다 다르게 잡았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내일도 같이 얘기 나누면서 긴장 푸시고 잘 팔아보도록 합시다. 오후에는 경쟁률 방송으로 돌아올게요. 안녕.